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뭔가 끌리는 남자 중력이라고 합니다. 아직도 뭔가 어색한데? 예, 오늘 아기돼지 삼형제 게임, 네, 늑대로부터 집을 지켜라. 네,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뭘 또 웃어? 야, 오프닝 멘트가 웃기면 안 된단 말이야. 이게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가야 돼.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왜 이래? 뭐가 궁금해. 아람단이야, 뭐야. 어, 왜, 왜, 왜. 그래, 뭔가 끌리는 거야. 왜 아람단이야? 왜 이렇게 나를 궁금해요? 그런 거에 웃지 마. 어. 아, 과학수사대도 아니고 왜 그래요. 자, 자, 갑시다. 자, 오늘은 아기돼지 삼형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아, 예. 시작하네요. 자, 여러분들 핸드폰 무음 모드 해주세요. 스킵할까? 뭐지 이게? 뭐 영화, 영상 나오나? 나,
Once upon a time there were three little pigs.
뭐야?
Each
아, 아, 더빙 읽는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아, 더빙 읽는 사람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뭐야? 스타트! 뭐야 이게? 야, 뭐야 이거? 이게 집 누르면 되나 그냥? 이거 뭐 어떤 게임이야 이게? 집. 챕터! 디펜스! 아, 디펜스 게임이래. 오케이, 디펜스 게임이야. 뭐야? 뭐야? 야, 브금이 왜, 왜 이래? 신났는데? 왜, 왜, 왜? 야, 소리 좀 줄여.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게, 이게 그니까 이쪽으로 나온다는 거지? 그렇구나. 농장을 지키면 된다 이거야? 그래? 알았어.
Building.
어, 빌딩. 어, 빌딩! 어, 뚝딱, 뚝딱!
Unit building.
어, 뚝딱, 뚝딱!
Unit complete. Building.
Yes, 뚝딱, 뚝딱!
Unit building. Unit complete.
뚝딱, 뚝딱!
Building.
이렇게 지키면 돼? 야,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진짜?
Building. Unit complete.
진짜 이런 거 맞아, 여러분들? 이런 게임 맞아?
Unit complete.
이건 컴플리트.
Building.
야, 뭐 돼지가 뭐 이렇게 말해! 야, 돼지가 뭘 이렇게 말해!
Unit complete. Building.
뭐야, 스타트. 뭐 어떤 게임인가 보자.
Unit complete.
어떤 게임이야? 어떤 게임이야? 한번 보자. 이쪽으로 나오는, 뭐야? 오, 늑대다! 아우! 아우! 야, 뭐 말같이 생겼다, 약간. 야, 약간 말같이 생겼는데? 죽어라! 아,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뭐야, 끝이야? 스킵. 야, 빨리 빨리 나와! 우리 집은 내가 지킨다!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걸 두자. 야, 이거 한번 지어보자, 이거, 이거. 야, 이거 좋을 것 같아. 뭐, 이거 안 지어져? 야, 오백 원 필요하대. 야, 잘 짓네! 다 죽어, 다 죽어! 오십 원씩 주는구나. 오케이, 요거, 이거 지어보자. 아, 간단한데, 여러분들? 늑대가 언제부터 많았어 모르겠어요.
Unit complete.
아, 근데 아기 돼지 삼형제인데, 왜 돼지가, 뭐지? 아, 그니까 이게 아기 돼지 삼형제인데 돼지가 이제 무기를 지어갖고 늑대를 때려잡는 그런 게임이네. 아, 그런 게임이구나. 이제 그러니까 멧돼지, 아, 아!
돼지가 이제, 아, 때려잡는 거, 늑대를. 좋았어. 어떤 게임인지 알았어. 아, 그렇구만. 보자. 이게 데미지가, 오! 이거 한번 해보자, 그럼.
Building.
야, 이거 어떻게 깨? 못 깨나? 야, 늑대 진화했어! 야, 늑대 걷는 게 근데 허수아비 같아. 야, 던져! 야, 던져! 어, 뭐야? 야, 업그레이드도 가능한, 오! 업그레이드.
Upgrading.
오! 업그레이드 했다! 업그레이드. 오! 스킵. 야, 근데 분위기가 안 어울려. 전혀 몬스터를 때려잡는 분위기가 아닌데? <laughs> 네? 게임이 약간 좀 그런 이상하네요, 여러분들. 일단 풀 업그레이드. 좋았어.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데? 업그레이드! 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가 안 돼. 야, 업그레이드가 안 돼. 늑대를 괴롭히는 게임이야, 이거. 음, 맞아, 맞아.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야, 몬스터 빨리 나오게 못해, 여러분들, 이거. Next. Next, next, next. 어! 잘못했어! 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야, 잘, 잘못 생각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집 깨져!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돼지야! 우리 집 지켜야 돼, 돼지야! 우리 집 죽어! 돼지 누나! 잘못했어요! 잘못 눌렀어요! 잘못 눌렀어요, 돼지! 아니, 우리 집 죽어요! 우리 집 죽어요! 안 돼요! 돼지 죽어요! 아니, 돼지야! 돼지 죽었어! 돼지야! 돼지야! 아, 우리 도로면 또 백억이 백한 개 감사합니다. 만시 감사합니다. 야, 이거, 야, 넥스트 이거 뭐 다음 거 안 뜨길래. 아! 아, 여러분들, 본격 돼지를 지켜라 게임 오 분 만에 멸망했네요. 예, 오 분 만에. <laughs> 예, 오 분 만에 멸망했는데, 아, 그냥 다른 게임 하도록 하죠. 네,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뿅! 빠빠!